예.
지금 일단 제가 요거 이제 구강 상태를 보고 하니까 일단 구강 상태가 좀 좋아졌어요.
예. 아, 좋아졌습니까?
예, 예. 지난번까지 저희가 항생제도 다 바꿔봤고, 그죠?
예.
예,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어떤 첨가제에 대한 부분에 또 간섭 현상 때문에 간이 안 좋은가 싶어서 그 부분도 다 바꿔봤고, 예, 그렇게 해도 간 수치가 계속 날뛰기를 해서 지금 이번에 제가 약을 드렸을 때는 이 스테로이드든 뭐든 일단은 모든 약제를 좀 교체를 하되 스테로이드에 대한 것들은 안 먹으면 아이가 문제가 좀 너무 심해져서 스테로이드 용량을 조금 줄어드는 방향으로 하면서 제가 면역 억제라고 해서 면역 억제제에 대한 부분을 좀 혼합을 해서 이번에 좀 약을 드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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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보이는 사진에서 밑에 있는 사진의 4개가 저희가 이제 4월 그때 12일인가요?
예.
그때 오셨을 때 대한 어떤 사진이고요.
예. 예.
오늘은 저희가 약을 먹은 지 또 이제 이 보름 정도 지난 오늘 사진이 위에 있는 사진인데, 확실한 거는 일단 목구멍이 많이 부어 있던 게 많이 가라앉았어요.
예. 예.
그래서 목구멍을 노출을 하기가 쉽지 않았던 게 저희가 2주 전에 사진이었는데, 오늘 보면 목구멍이 확실히 활짝활짝 열립니다.
예.
활짝활짝 열리고 실제로 목 주변에 있는 거 벌겋게 해서 막 피가 나고 이랬었거든요, 2주 전에는.
예. 예.
근데 이번에는 제가 손을 가져다 대고 요거를 꾹꾹 눌러봐도 피가 안 나요.
아, 예.
예, 그래서 목구멍에 대한 거는 많이 좋아졌다라는 부분이 보이고 있고, 일단은 이제 저희가 혈액검사상에서도 간 수치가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제가 지금 약에 대한 부분하고 지난번에는 당뇨였지만 이번에는 또 간이 문제가 되는 수순을 밟고 있어서 저희가 일단은 이제 약에 대한 부분 교체를 하고 있는데, 간에 대한 수치가 요겁니다.
예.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근데 간에 대한 수치가 지난번에는 2000대, 그죠?
많이 좋아진 것 같네요.
예, 많이 좋아졌어요, 수치가. 예, 수치가 많이 좋아졌고, 일단은 저희가 이번에 좀 처음으로 트라이얼을 한 게 면역 억압제에 대한 거를 혼합을 해서 이 스테로이드도 감량을 하고 나머지 약들도 좀 최소화하자 해서 지금 이제 약을 교체를 해서 드렸는데, 반응도가 목구멍도 그렇고 간 수치도 그렇고 상당히 좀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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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다만 저희가 이제 이번에 약이 좀 교체가 되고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저희 호섭이가 일단은 체중이 또 조금 빠지네요.
예. 예. 예.
지난번까지는 또 체중이 또 좀 찌는 듯이 보였었는데, 예.
이 정도는 큰 문제 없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한 200g 정도가 몸무게가 빠지는데요. 근데 이 몸무게 빠진 거하고 결국 제가 보면 저희가 항상 음식을 섭취하고 이런 것들이 저희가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이용이 돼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수치가 저희가 여기 보시는 알부민이라는 수치가 있습니다.
예. 예.
요 수치가 저희가 사실은 이제 간에서 합성하는 단백질에 대한 수치거든요.
2.2에서 3.5가 나와야 되네요.
2.3에서 3.5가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 보면 한 번도 이게 떨어진 적이 예전에 딱 한 번 2.2 정도로 떨어진 적이 있는가 반면 그 이후부터는 이게 다시 올라가는 양상을 보였는데, 이게 아마 간이 오랫동안 많이 힘들어하고 있었다라는 증거지 않나 싶습니다.
아, 아. 예.
근데 이 알부민이라는 거는 사실은 수치가 너무 많이 1.8대 정도까지 1대로 1.
예.
몇 대로 떨어지게 되면 실제로 이제 알부민이라는 게 떨어져서 복수도 차고 아이들이 간에 대한 부분에 문제가 생각보다 심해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는 한 번도 요게 수치가 떨어진 적이 없었는데 예전에 딱 한 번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렇네요.
예, 그때는 당뇨 있었을 때 그랬었는데 실제로 이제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는데 이번이 처음으로 좀 떨어졌어요.
예.
그래서 이번에 마찬가지로 간의 회복을 좀 돕기 위해서 약에 대한 거를 변경한 게 이번이 좀 성공적이어서 일단은 이 수치 제외하고는 다 좋아졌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제 면역 억압제에 대한 게 구토나 설사 같은 부작용이 있는데 일단은 이번에 큰 그런 부작용이 없었다라는 가정에서 제가 이 면역 억압제의 용량은 조금 더 올리고 이 스테로이드제에 대한 용량을 더 감소를 할 겁니다.
예. 예. 예.
감소를 해서 최종적인 목표는 이 수치도 좋아지고 목구멍도 좋아지고 간 수치도 회복을 많이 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저희가 스테로이드제를 아예 끊고 면역 억압제로만 한 단계 이제 또 뛰어넘어서 약이 변경을 해서 또 시작을 해보면 어떨까 싶기는 한데 일단은 저희가 호섭이가 일단 첫 번째 체중이 빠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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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체중이 사실 널뛰기를 해서 저 정도 빠지는 건 큰 문제가 아니라고 저희가 예전에는 봤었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몸에서 합성하는 단백질에 대한 수치가 잘 이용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요.
예.
근데 이번에는 체중이 빠지면서 요 수치가 떨어져서 혹시나 몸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조금 우려가 들기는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요거를 제외하고는 지금 뭐 당뇨에 대한 부분도 지금 뭐 잘 컨트롤 되고 있고요.
예.
예, 나머지는 크게 뭐 콜레스테롤 수치라든지 나머지는 크게 어디 문제가 있다라고 봐지지는 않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이번에 이제 약 변경한 거에서 또 한 단계 조금만 올려서 예, 이제 면역억제는 용량 올리고 스테로이드제는 용량을 좀 내리고 하면서 또 그 2주라는 시간 동안 아이가 또 어떻게 좀 변화하는지 저희가 또 약 먹고 2주 뒤에 또 다시 한번 볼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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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 다시 한번 볼 거고 요거는 큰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 중간에라도 병원에 지난번에도 제가 아버님 말씀드릴 거예요.
예.
약이 아예 바뀌기 때문에 혹시나 좀 이상하면 전화 달라고.
예.
근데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예. 예.
먹으면서 이상 없으면 상관없는데 이상 있으면 중간에라도 병원에 한번 연락 주시고 저하고 또 상의 한 번만 해볼게요, 아버님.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 요거 앞에 계시고 하면 제가 바로 아이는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